감사의 이유. 예배를 드리는 나는, 어, 주일을 지키는 나는 기쁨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가? 나는 범사에 감사의 삶을 살고 있는가? 오늘 시편 기자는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면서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고 환호성을 올리면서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라, 이렇게 여러분 명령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오십이 주 동안에 여러분 이렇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주님을 섬기고 새번역에는 환호성을 지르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했는데 그렇게 살 수 있는 날이 별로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기쁨으로 찬송을 하면서 환호성을 부르면서 그분 앞에 나올 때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는 이 감사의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가 도대체 어딨냐는 거죠. 자, 우리는 즐거울 때도 있지만 마음이 상할 때가 참 많습니다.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이것이 좀 괴로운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를 들어서 전날에 여러분 심한 부부싸움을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정말 여러분 이 나오는 것이 즐겁지가 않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부부싸움을 안 해가지고 한 사람도 그런 반응이 없는 것 같은데. 음. 자, 주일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온종일 집에서 먹고 자고, 음? 그리고 교회 가고 싶지 않은 그런 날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아니면 야외로 나가서, 어, 실컷 놀다가 맛있는 바로 음식을 사 먹고 싶은 그런 유혹도 있습니다. 또 친구들과, 어, 지인들과 어울려서 옛 습관, 그 생활을 즐기고 싶은 생각도 들 때도 있습니다. 또 심지어 시간과 물질로 인해서, 어, 예배를 바로 여러분 드리는 것이 부담으로 다가와서 주님 앞에 나오기를 꺼려하는 바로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아가는 것보다 세상에 훨씬 즐겁고 기쁜 일이 있을 것이라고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이 얼마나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운 삶일까요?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이 정말 행복하고 기쁘다고 즐겁다고 이 속이는 사단의 유혹에, 이 거짓에 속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의 삶의 결말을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 없이 잘 살 수 있다고 믿고 살아가는 세상의 삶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찬송을 부르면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이 일을 해야 되는지, 그분의 임재 앞으로 우리는 왜 인간은 나가야 되는지, 왜 감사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지, 혹시 오늘 우리 가운데 예배를 바로 드리는 것이 기쁨과 감사, 그것이 없다면 왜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찬양을 하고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드려야 되는지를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자체가 예배의 바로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 지정된 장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해야 되지만, 그러나 언제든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하는 예배자로서 인생을 바로 살아야 되는 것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즐거운 찬양과 감사로 예배의 삶을 살아야 될 이유, 그리고 그 내용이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 왜 이 주인공은, 왜 이 시인은 이런 인생을 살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거기에 대한 대답을 주는 말씀이 오늘 시편 백 편입니다. 한번 볼까요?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찬양의 인생을 살아야 되느냐, 감사의 바로 삶을 살아야 되느냐, 왜 주님 앞에 나가서 예배의 바로 삶을 꾸준히 바로 살아야 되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 대답을 해줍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감사의 이유 넘기시죠. 왜 그래야 되느냐? 왜 예배의 바로 삶을 철저하게 우리가 살아야 되느냐? 자, 첫 번째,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시다. 시편 백 편에 보게 되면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을 알지어다 그랬어요. 자, 하나 띄워주세요. 넘겨보세요. 자, 보십시오. 우리가 기쁨과 찬양, 감사의 예배를 드려야 되는 이유 중에 보게 되면 아까 좀 처음에 말했지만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는 거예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여러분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만 되어 있어요. 그렇죠? 한글에는 다 이렇게 되어 있다고. 그런데 하나님이 얼마나 다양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지 성경에는 여러분 이렇게 나오질 않았지만 원래 여러분 성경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굉장히 많아요. 저거보다 훨씬 더 많아요. 근데 이게 대표적으로만 한 거예요. 한번 봅시다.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여호와. 여호와라는 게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라는 것은 영원히 스스로 계신 분이다. 존재의 바로 이런 본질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의 하나님, 처음과 끝. 알파와 오메가라는 게 처음과 끝이라고 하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영원히 스스로 계신 분이야. 하나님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엘로힘이라고 하는 게, 이것도, 이것도 하나님을 볼 때 엘로힘이 하나님이다. 그런데 바로 뭐냐? 전능하신 하나님. 그 다음에 아도나이라고 하는 이게 뭐냐? 주 되신 하나님. 아까 여러분 찬양했죠? 우리 서순정 집사님, 누가 참된 부모야? 누가 주인이야?
하나님이 여러분 주인인 거예요. 요베겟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노래라고 했는데 요베겟이 누구예요? 모세의 어머니야. 모세의 어머니가 석 달뿐이 되지 아니하는 그 아이를 갈대상자에 집어넣어서 그래서 여러분 떠나보내는 거예요. 누구 앞으로? 참된 주인. 응? 참된 주인이신 나의 진정한 바로 여러분 부모인 하나님 아버지께 여러분 맡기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분 뭐예요? 주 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 인생에서 여러분 주님이 내 인생에서 여러분들 인생에서 주인이 아닌 사람들이 여러분 많아요. 성도들 가운데 소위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도 여러분 이 사람들의 숫자가 너무너무 많아요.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야. 여전히 내가 주인이야. 내 인생은 내 거야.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저지르는 이유 중에 하나도 뭐예요? 내가 주인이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아도나이라는 뜻이 뭐냐? 주 되신 하나님이다. 주인 되신 하나님이다. 어떤 사람은 바로 물질이 주인이 된 사람, 명예가 바로 주인 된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어떤 사람은 돈이 바로 여러분 주인이 돼서 돈에 따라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게 다 바로 주인을 바로 여러분 어기면서 예를 들어서 살아가는 모든, 그래서 그 돈의 목적이면 여러분, 그거는 그게 바로 여러분 뭐예요? 내 인생에 하나님보다도 그게 내 주인이에요. 성경엔 절대로 뭐예요? 두 사람, 두 것을 바로 섬길 수 없다. 물질하고 하나님하고 돈하고 물질하고를 같이 섬길 수 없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돈이냐 하나님이냐 어느 것인지 결정을 하면서 우리는 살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뜻이 뭐냐? 여러분요, 준비하시는 하나님, 예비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 인생에서 늘 그분은 우리보다 먼저 예비를 하셔요. 먼저 준비를 하십니다. 우리에게 있을 거를 바로 여러분 공급해 주신 하나님. 그렇죠? 그 다음에 여호와 라파라고 하는 게 뭐예요? 치료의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은 비정상적인 가정에서 다 태어났어요. 여기 한 가정도 여러분 정상적인 가정에 태어나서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그렇죠? 다 인정하세요? 다 비정상적인 가정에서 태어났어. 그래, 비정상적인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여러분 이 다 여러분들 자녀라든가 여러분들도 부모로부터라든가 모두가 다 상처를 받고 있어요. 그 상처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친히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서는 언제나 더 큰 상처를 주는 인생을 살게 돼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치료의 하나님이에요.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라고 하는 치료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치유가 되지 않으면은 훨씬 더 여러분들 부모로 받은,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 여러분 남편 아내로부터 받은 상처, 이게 플러스가 돼가지고 여러분 자녀로부터 받은 상처도 있죠. 이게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더 큰 아픔과 고통을 바로 주는 삶을 살게 돼 있어요. 근데 하나님 우리를 치료하셔서 그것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이에요. 그 다음에 여호와 샬롬이라는 게 뭐예요? 평강의 하나님이에요. 평강의 하나님. 우리 마음에 여러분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바로 여러분 이걸 맛보지 못하면 하루를 바로 살아갈 수가 없어. 단 하루도. 그래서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늘 불안해. 늘 걱정이야. 늘 과거에 미래에 대해서 여러분 염려하는 거예요. 내 인생은 도대체 어떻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기 보게 되면 평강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에게 걱정하지 마라. 얼마나 많이 얘기하시는지 아시죠? 두려워하지 마라. 걱정하지 말라. 그런데 여전히 걱정해. 여전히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 그게 바로 뭐예요? 내가 주인이 아니야. 아니, 내가 주인인 거지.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에요. 만약에 요, 요베겟이라고 하는 그 모세의 어머니가 모세의 어머니가 하나님이 참 주인이고 그분이 부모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없었다면 갈대 상자에다 집어넣을 리가 없어요. 어떻게 느꼈어요, 여러분? 그게. 그런데 그 갈대 상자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겁니다. 나보다도, 육체의 부모는 나보다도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바로 건져주실 것이고 치료해 주실 것이고 이 아이를 바로 분명히 돌보실 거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갈대 상자에다가 띄워가지고 여러분 거기 띄우는 거지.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어요? 자, 여호와 삼마, 하나님은 거기 계시다. 하나님은 어디든지 여러분 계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 여기도 계시고 여러분들 마음속에도 계시고 어떤 특정한 장소에 하나님을 바라고 계시는 하나님. 그렇죠. 하나님 어디든지 계신 하나님이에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바로 여러분 여호와 니시라고 하는 게 뭐냐면 니시라고 하는 게 깃발이에요. 깃발. 여러분, 우리나라의 등산가들이 에베레스트를 등산하고 그러면 항상 그 꼭대기에다 꽂는 게 뭐예요? 깃발을 꼽아. 어느 산악회라든가 아니면 반드시 또 꼽는 게 있어. 뭐예요? 그 나라에 태극기를 갖, 제 나라 국기를 갖다 꼽아. 텔레비를 너무 안 보시는구나.
그렇죠? 예, 홀 꽂아요. 다 펴가지고 그 나라에 바로 여러분 이, 이 나라가 이런, 우리 이런, 이런 바로 여러분 기상과 이런 바로 여러분 뭐죠? 그래도 세계에 바로 여러분 이, 이렇게 바로 후원하고 이 정도의 에? 잘 살고 뭐 하여간 여러 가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여러분 항상 그 깃발을 바로 태극기를 바로 뭐예요? 승리했다. 우리가 그거를 뭐예요? 정복했다. 압도했다. 라고 하는 의미죠. 근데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늘 바로 극복하게 하셔. 이기게 하셔. 승리하게 하셔. 그래서 여러분 바로 이 하나님을 바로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찬양해야 될 이유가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이루면서 송축해야 될 이유가 어디 있느냐? 바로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바로 여러분 속성과 이런 바로 능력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당연히 인간은 뭐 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인생을 살아야 된다. 이게 바로 여러분 첫 번째 이유예요. 이게 첫 번째 이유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힘써서 알라고 하는 게 뭐냐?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알아야 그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그분에 대한 능력과 권능을 바로 여러분 우리가 믿고 살아가는 거죠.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바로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찬송하는 인생의 삶을 살아야 되느냐? 왜 환호성을 지르면서 인생을 살아야 되느냐? 그 이유가 뭐냐? 두 번째는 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유. 그랬어요. 성경에 여러분 한번 봅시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여러분 우리가 아주 아주 많이 읽는 아주 익숙한 성경 말씀이죠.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에 있는 모든 짐승을 다스리게 하라.
네, 여기 보니까 모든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부여받은 가장 존귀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 인간은 최초의 범죄로 말미암아 이런 거룩한 속성이 많이 손상됐다 하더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과 성품을 바로 여러분 간직하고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간은 가장 바로 존귀한 바로 여러분 존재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나나 존귀한 바로 여러분 존재라고 하는 거죠. 그분이 우리를 바로 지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피조물은 우리는 하나님께 당연히 바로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데 거기 보게 되면 여러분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고 했어요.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다스리면서 인생을 살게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근데 여러분 불행하게도 우리 인간은 뭔가 다스림 속에서 여러분 살려고 하는 인간의 이, 이, 속, 이 죄의 속성에서 벗어난 이 벗어난 삶을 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다스리면서 살도록 우리를 지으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사랑하며 살도록 주님의 사랑, 용서의 바로 여러분 삶을 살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바로 지으신 그런 하나님의 여러분 존재. 에베소서에서는 이걸 걸작품이라고 여러분 그렇게 표현했어요. 하나밖에 없는 걸작품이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감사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세 번째로 보게 되면 우리는 그분의 것이기 때문이다. 시편 백, 백 편 삼 절 우리는 그의 것이다 그랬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까? 시편, 아니, 이사야 사십삼 편 일 절을 한번 보십시다. 같이. 자, 이사야 사십삼 일 절입니다. 자, 시작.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그랬습니다. 네. 우리는 그분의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 여기 구속했다고 하는 게 뭐예요? 내가 너를 구속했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바로 여러분 뭐죠? 대신 피값을 바로 여러분 예수에게 우리 전가시켰고 그 죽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바로 뭐죠? 속량을 받았어요. 우리가 바로 그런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당신의 아들을 바로 죽기까지 그렇게 십자가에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우리를 바로 여러분 사랑한 그 존재가 바로 여러분 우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분의 것이에요. 그 이후에 보게 되면 내가 물 가운데로다가 지날 때 내가 너를 함께 할 것이다. 이사야 사십삼 장 후반절 거기 나와 올려주세요. 한번 읽어봅시다. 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삼키지도 못하리라. 여기서 여러분 물과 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 속에서 겪게 되는 고난이에요. 아픔이에요. 고통이에요. 이런 모든 것들을 바로 뭐죠? 그런 것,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런 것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바로 여러분, 여러분들이나 저나 모든 영과 육은 다 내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그래서 고린도 전서 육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뭐라고 얘기했느냐 한번 보십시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
예. 그 다음에 에스겔서 십팔 장 사 절에 보게 되면 모든 영혼이 다 나의 것이다. 예. 내 거야. 내가 지명하여 너를 불렀어. 그리고 너를 구속했어. 여러분, 하나님이 이런 바로 여러분 강력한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우리라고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우리를 이렇게 구속하신 이분이 우리를 그럼 여러분 포기하느냐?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 포기하지 않아요. 부모님들은, 육체의 부모들은 우리를 버린다고 그랬어요. 성경에 보게 되면 너희 부모들은, 육체의 부모들은 너희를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 여러분, 인도네시아에서 지난번에 지진이 일어났었어요. 그렇죠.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거기 놀러 갔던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몇천 명이 못 왔었어. 난리가 났었어. 그렇죠? 그런데 특별기를 바로 띄워도 이게 안 돼. 나중에는 바로 여러분 뭐죠? 군용기를 보내서 데려오고 민족 중에 여러분 한 그 우리나라야. 그래도 미국하고 여러분 대한민국이 그래도 여러분 그 거기에 군용기를 바로 여러분 띄웠던 나라가 옛날엔 상상도 못했던 거예요. 그냥 죽든지 말든지 여행 간 놈들 지네가 알아서 할 일이지 이게 국가에서 무슨 책임질 일이야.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그런 데는 여러분 국가가 책임을 지는 거야. 그래서 군용기를 띄워서라도 여러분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게 국가야. 그게 국민의 바로 여러분 자부심이고 그게 국력이야. 하나님도 마찬가지라 이거야. 하나님도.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바로 뭐죠? 보호하시고 우리를 바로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이 바로 이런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 자, 네 번째. 네 번째는 뭐냐? 네 번째는 읽읍시다. 다 같이 시작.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양이기 때문입니다. 기르시는 양이야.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을 보게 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하는 바로 그 시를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아요. 양은 여러분 얼마나 연약한 동물인지 아시죠? 그래서 늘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것은 목자야. 절대적으로 여러분 이 양은 목자의 바로 음성에 따라서 죽고 사는 문제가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시요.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 이렇게 여러분 말씀하셨어요. 나는 선한 목자. 그래서 이 선한 목자, 그럼 양을 사나운 짐승과 질병으로부터 보호할 뿐만 아니라 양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바로 공급해 주세요. 목자가 공급해 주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바로 그렇게 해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보십시오. 자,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 야곱아, 너 이스라엘 사람아, 두려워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여러분, 지렁이. 지렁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비가 오고 나면 바깥으로 여러분 나오는 거, 그렇죠? 근데 햇빛만 조금 나면 여러분 지렁이 어떻게 돼요? 말라 죽어. 그 햇빛에 여러분 말라 죽어요. 그런데 여기 보게 되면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그랬어요. 이게 연약하기 짝이 없다는 표현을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요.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세요? 두려워 말라. 나 여호와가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 우리의 인생 속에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바로 그가 우리 기르시는 양이에요. 양떼를 바로 돌보는 목자야, 하나님이. 그러니 우리가 찬양하면서 인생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 마지막에 보게 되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선하심과 인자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바로 여러분 선하심과 인자하심 때문에. 여러분 인자라고 하는 건 여러분 사랑이 사랑. 자, 여호와는 선하심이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라. 변함이 없다고 하는 것이죠. 경상도 여러분 영주, 영주 그 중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을 지난, 지내시는, 어, 강경훈이라고 하는, 어, 이 장로님이 젊은 시절에 관한 그 이야기입니다. 이 장로님이 일제 말려 보급대로 여러분 끌려갔어요. 채석장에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채석장이 뭐 하는 건지 알죠? 돌, 돌 파괴해서 여러분 뭐 돌 그 실어 나르는 채석장이잖아요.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느냐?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바위들마다 구멍을 뚫고 그 구멍에다가 다이너마이트를 집어넣는 작업을 점심시간 이전에는 다 여러분 거기다 그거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바로 여러분 터트려. 그리고 점심을 먹고 터트려서 여러분 부서진 바로 그 모든 이제 그 돌멩이들을 다 실어가지고 여러분 운반하는 거예요. 이게. 그게 바로 이, 이 집의 장로님이 바로 여러분 젊었을 때 했었던 일이에요. 어느 날 오전 일을 다 마치고 다 같이 둘러앉아서 여러분 점심을 먹게 됐는데 이 강장로님은 그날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믿는 자녀이기 때문에 식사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 감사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개 한 마리가 와서 기도하는 장로님의 도시락을 물고 갔어요. 그러니까 장로님은 기도를 마치고 보니까 개가 자신의 도시락을 물고 가니까 저만치 가는 것을 보았어요. 옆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조롱을 했는지 몰라요.
야, 개도 무시하는구나, 개도. <laughs> 개가 여러분 도시락을 물고 갔으니 먹어야 될. 얼마나 비난을 했는지 몰라. 얼마나 조롱을 했는지. 야, 참 하나님이 계시다는데 어떻게 저 도시락을 안 지키고 저, 어디에 저렇게 지금 개가 물어가냐. 별별 소리를 다 들은 거죠. 그런데 이 장로님이 도시락을 찾으러 개를 쫓아갔는데 이 개가 장난을 치듯이 잡힐 만큼 가까이 가면 얼른 도망가. 아우, 정말 이게 속이 엄청나게 여러분 상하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속이 상했겠어요. 아, 백 미터를 갔는데도 여러분 이게 개가 놓아두질 않았어요. 한 이백 미터 정도를 갔는데 거기 가깝게 가니까 이상하게 그 개가 도시락을 놓고 다른 곳으로 가버렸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도시락을 바로 여러분 주워서 돌아 순간, 돌아서는 순간에 바로 여러분 다이너마이트가 여러분 꽝 하고 여러분 터지는 그것을 보게 됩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 오전에 바위 구멍에다가 이걸 뚫고 여러분 거기다 다이너마이트를 바로 집어넣는, 한 발이 안 터진 거야. 다 터졌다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한 발이 터지질 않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한 발이 바로 여러분 그 순간에 장로님이 도시락을 바로 여러분 집어 듣는 순간에 터져버린 거야. 거기 있던 모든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이 다 죽었대요. 그러면서 이 장로님이 이야기가 바로 뭐냐, 모든 사람들이 다 죽었는데 개에게 도시락을 빼앗겨 몰려온 나만 살았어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바로 인자하심, 내 인생 속에서 이렇게 역사했다고 이 간증을 바로 여러분이 실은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바로 여러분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 환호성을 지르면서 인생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 표현하고 있어요. 환호성을 지르기커녕 교회에 오는 자체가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힘들고 어렵다고 만약에 생각이 든다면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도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자, 추수감사주일을 여러분 한 주 앞두고 나는 얼마나 감사하고 살고 있는지 여러분 제 자신도 한번 다시 생각해보고 나는 얼마나 그렇게 해서 감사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또 여러분들도 얼마나 하나님 앞에 내가 감사하면서 인생을 살고 있는지 그것을 한번 점검해 보려고 여러분 이 말씀을 바로, 어, 우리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들 삶 속에 이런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더욱더 감사하는 삶 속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같이 우리 찬양.